헤어진 지 일주일 만에 다른 사람과 럽스타그램을 올리는 그 사람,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서 행복해 보이시나요? 뇌과학적으로 그들은 지금 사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별의 고통을 견디지 못한 뇌가 가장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를 급하게 처방한 상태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감정적인 위로는 걷어내겠습니다. 환승이별한 그들의 뇌 속에서 벌어지는 세 가지 호르몬의 오작동을 실제 신경과학 논문들을 바탕으로 해부해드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그들의 뇌가 다시 여러분을 미치도록 찾게 만드는 뇌과학적 재회 솔루션까지 확실하게 설계해드립니다. 이 타이밍과 전략을 놓치지 않으려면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의 숲을 걷는 시간 심리인사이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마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고 가슴은 답답한 상태일 겁니다. 내가 부족했나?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긴 했을까? 끊임없이 스스로를 의심하고 계시겠죠. 하지만 팩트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여러분이 겪는 고통은 여러분의 멘탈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2011년 미국 국립과학원 회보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뇌는 사회적 거부, 즉 이별을 당했을 때 뜨거운 커피에 데인 것과 똑같은 물리적 통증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뇌는 이별을 생존 위협으로 인식하거든요. 그러니 자책은 그만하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는 게 아니라 상대의 뇌를 냉정하게 분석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들은 헤어지자마자 텀도 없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걸까요? 단순히 도파민 때문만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훨씬 더 복잡하고 비겁한 뇌의 생존 본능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사람은 그냥 바람기가 다분한 사람이야 라고 치부해버립니다. 하지만 뇌과학적으로 뜯어보면 환승이별은 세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의 결핍과 과잉이 만들어낸 행동 패턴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행동 중 여러분의 전 애인이 몇 개나 해당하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소름 돋게 똑같을 겁니다. 첫 번째 범인은 세로토닌입니다. 행복과 안정을 담당하죠. 이별 직전이나 직후 뇌의 세로토닌 수치는 바닥을 칩니다. 멘탈이 건강한 사람은 고독을 씹으며 이 수치를 서서히 회복합니다. 하지만 의존적인 뇌를 가진 사람은 이 우울감을 단 하루도 견디지 못합니다. 이탈리아 피사 대학의 마라지티 박사 연구팀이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사랑에 빠진 초기 단계의 사람들 뇌를 분석했더니 놀랍게도 강박장애 환자들과 똑같이 세로토닌 수송체 밀도가 일반인보다 40%나 낮게 나타났습니다. 즉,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뇌는 불안과 강박 상태에 빠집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 환승 상대에게 기생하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헤어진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새로 만난 사람과 여보, 당신 하며 마치 3년 사귄 부부처럼 행동합니다. 또 SNS에 이제야 내 편을 만났다 라며 구원자를 만난 것처럼 오버를 하죠. 이건 그들이 운명적 사랑을 해서가 아닙니다. 본인의 뇌가 스스로 세로토닌을 생성할 능력이 없으니 새로운 사람이라는 인공호흡기를 급하게 꽂은 겁니다. 혼자서는 숨 쉴 수 없는 상태, 즉 사랑이 아니라 생존 본능에 가까운 맹목적 의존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도파민과 쿨리지 효과입니다. 뇌가 새로움에 중독된 상태죠. 이때 나타나는 가장 충격적인 행동은 인격이 바뀐 듯한 모습입니다. 여러분이랑 사귈 때는 나 등산 싫어해, 사람 많은 곳 질색이야 하던 사람이 갑자기 새 애인과는 주말마다 등산을 가고 놀이공원 사진을 올립니다. 배신감이 드시죠? 하지만 화낼 필요 없습니다. 이건 전두엽의 판단 기능이 마비되고 뇌가 새로운 파트너의 취향을 무비판적으로 복제하고 있는 겁니다. 세계적인 인류학자 헬렌 피셔 박사의 fMRI 연구 결과를 보면요. 사랑의 초기 단계, 즉 새로운 상대를 만났을 때 뇌의 보상 중추인 복측 피개 영역이 미친 듯이 활성화됩니다. 이곳은 마약을 했을 때 반응하는 곳과 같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 강력한 도파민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진 들뜬 사춘기 소년과 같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리바운드 relationship의 특징이죠. 급하게 끓어오른 도파민 냄비는 반드시 가장 빠르게 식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잔인합니다. 바로 자기방어 기제입니다. 자기가 먼저 배신하고 환승했다는 사실은 뇌에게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때 뇌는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 기억 조작을 시작합니다. 2009년 세계적 권위의 학술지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에 실린 연구가 이 메커니즘을 완벽하게 설명합니다. 사람이 인지 부조화, 즉 내 행동과 양심이 충돌할 때 뇌의 전대상피질이 활성화되면서 심리적 고통을 느낍니다. 뇌는 이 고통을 줄이기 위해 필사적으로 태도를 바꿉니다. 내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바꿀 순 없으니 상대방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을 집착광이나 의처증, 의부증 환자로 몰아갑니다. 걔가 나를 너무 숨막히게 했어. 우린 이미 끝난 사이였는데 정리만 늦게 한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본인의 환승을 어쩔 수 없었던 선택으로 합리화합니다. SNS에 보란 듯이 행복한 사진을 도배하는 것도 같은 심리입니다. 여러분, 보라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봐, 내 선택은 옳았어. 난 나쁜 사람이 아니야. 라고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세뇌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불안정한 연극 언제까지 갈까요? 많은 분들이 선생님, 걔네 벌써 100일이래요. 이러다 결혼까지 가는 거 아닐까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뇌호르몬 데이터를 근거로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 커플은 사랑의 호르몬이라는 연료를 미래에서 가불에 쓰고 있는 일종의 신용불량 상태입니다.
연애 초기에 뇌를 지배하는 페닐에틸아민이라는 천연 각성제는 유통기한이 명확합니다. 2022년 성적 행동 아카이브 및 관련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이 열정적인 사랑의 단계가 지속되는 기간은 길어야 9개월, 리바운드 관계처럼 기반이 약할 경우 빠르면 3개월 안에 끝납니다. 자, 이제 3개월이 지나고 마취가 풀렸습니다. 상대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뇌는 무의식적으로 비교 데이터를 로딩합니다. 누구와 비교할까요? 네, 바로 가장 오랫동안 데이터를 쌓아온 사람, 바로 여러분입니다. 이것을 뇌과학과 심리학에서는 대조효과 혹은 anchoring 효과라고 합니다. 환승한 사람의 뇌는 뒤늦게 깨닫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주는 게 톡 쏘는 탄산음료였다면 여러분이 주던 건 없어서는 안 될 물이었다는 걸요. 매일 탄산만 마시고 살 수 있나요? 갈증이 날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결국 물입니다. 2020년 JPSP 연구에서도 밝혔듯이 장기적인 관계 만족도는 도파민이 아니라 옥시토신이 결정하니까요. 자, 그럼 이제 그들의 뇌가 여러분을 그리워하기 시작하는 이 결정적인 타이밍에 우리가 취해야 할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4가지 단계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단계는 희소성 확보를 위한 침묵입니다. 절대 죽어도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바로 매달리기와 구질구질한 생존 신고입니다. 헤어지자마자 장문의 카톡을 보내고 술 마시고 전화하고 나 이렇게 힘들어라며 SNS에 티를 내는 건 전략적으로 최악의 자충수입니다. 경제학의 희소성의 법칙은 인간관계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사람은 가지기 힘든 것에 가치를 느낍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먼저 연락해서 매달리면 여러분 스스로를 언제든 다시 주워 담을 수 있는 반품된 재고 상품이라고 광고하는 것과 같습니다. 2021년 실험 사회심리학 저널의 연구 결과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인간의 뇌는 결과가 100% 예측되는 상황에서는 도파민이 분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얘가 나를 잊었나? 아닌가? 헷갈릴 때, 즉 불확실성이 있을 때 뇌는 그 대상에게 가장 깊게 몰입합니다. 그러니 제발 그 사람에게 확신을 주지 마세요. 두 번째 단계는 자이가르닉 효과를 이용한 궁금증 유발입니다. 뇌과학적으로 재회를 원한다면 절대로 차단하지 마세요. 그리고 궁금하게 만드세요. 심리학에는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뇌는 완결된 일은 빨리 잊어버리지만 끝나지 않은 일이나 알 수 없는 정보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에너지를 씁니다. 프로필을 열어두면 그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을 염탐하게 됩니다. 이때 가장 무서운 전략은 모호성입니다. 나 헤어지고 너무 행복해 라며 클럽 가고 술 마시는 사진은 하수입니다. 상대의 거울 뉴런은 아, 얘 지금 S네 라고 눈치챕니다. 대신 늘 긴 머리였는데 단발로 자른 뒷모습이라든지 평소에 안 가던 전시회에 가서 찍은 차분한 사진 한 장을 올리세요.
2020년 사이버 심리학 및 행동 저널 연구에 따르면 정보가 모호할수록 관찰자의 인지부하가 높아지고 그 대상을 생각하는 시간이 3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상대가 얘 뭐지? 왜 갑자기 스타일이 바뀌었지? 라고 상상하게 만드는 순간 그 사람 뇌 속에서는 이미 여러분과의 재회가 시뮬레이션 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골든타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뇌과학적으로 연락이 올 확률이 가장 높은 시점은 이별 후 3주에서 5주 사이입니다. 이때 정서적 퇴색 편향이 작동합니다. 뇌의 해마는 고통스러운 기억은 빨리 흐릿하게 만들고 좋았던 추억은 더 선명하게 보정합니다. 헤어질 당시의 짜증은 3주면 사라지고 그 빈자리에 그래도 그때 우리가 참 좋았는데 라는 미화된 기억이 치고 들어옵니다. 특히 이 시기는 리바운드 연애의 도파민 약발이 떨어지는 시기와 겹칩니다. 새 연인과 처음으로 다투거나 실망했을 때 인간은 본능적으로 가장 익숙한 안전기지를 찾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공포관리 이론입니다. 이때가 바로 그들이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 하는 골든타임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손실 회피 본능을 자극하는 결정타입니다. 만약 상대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마주쳤을 때 여러분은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데니얼 카너먼의 손실 회피 편향을 이용해야 합니다. 인간은 100만 원을 얻는 기쁨보다 100만 원을 잃는 고통을 2.5배 더 크게 느낍니다. 상대는 여러분을 언제든 돌아갈 수 있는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찔러볼 겁니다. 이때 반가워하며 덥석 물면 다시 쉬운 사람이 됩니다. 대신 이렇게 아주 여유롭고 친절하게 반응하세요. 어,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나도 요즘 좀 바빠서 정신이 없었네. 나중에 시간 되면 밥이나 한번 먹자. 핵심은 여유와 선긋기입니다. 매달릴 줄 알았던 전 애인이 나 없이도 너무 멀쩡하고 바빠 보이면 순간 상대의 뇌는 패닉에 빠집니다. 뭐지? 나를 잊었나? 내가 이 사람을 완전히 잃는 건가? 이 상실의 공포가 뇌에 주입되는 순간 주도권은 완벽하게 여러분에게 넘어옵니다. 이제 아쉬운 건 여러분이 아니라 그쪽이 되거든요. 이것이 바로 뇌를 해킹하는 최고의 재회 전략입니다. 오늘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 번째, 환승과 리바운드는 사랑이 아니라 결핍이 만들어낸 호르몬 오작동이다. 두 번째, 매달림은 독이다. 모호성을 유지해 상대의 뇌를 자극해라. 세 번째, 최고의 타이밍은 온다. 손실 회피 본능은 건드려 주도권을 가져와라. 부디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떠난 사람을 미워하는데 낭비하지 마세요. 대신 스스로를 더 빛나게 만드는데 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는 방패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심리인사이드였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